오늘도 흰 종이를 채우는 희다입니다. 여러분은 웹툰 많이 보시나요? 저는 꽤 많이 본다 생각합니다. 옛날만큼 열심히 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적지 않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부터 만화를 참 좋아해서 꿈이 만화가였습니다. 어쩌다 보니 이런저런 루트를 지나 일러스트레이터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지만 지금도 웹툰 일을 해보고 싶다 하는 욕심은 있습니다. 얼마 전 웹툰 공모전에 작업을 해서 넣어보긴 했는데 아마 낙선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아쉬운 부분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펜선을 연습할 겸 사진 모작을 하면서 선을 다루는 연습을 해보는 중입니다. 참고로 이미지는 인스타에서 본 이미지와 핀터레스트에서 본 이미지가 섞여 있어요. 나름 두께 조절도 조금씩 하고 진한 먹칠도 해나가면서 그려보고 있는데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가 참 많이 보이네요. 저도 선 쓰는 거 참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정도의 선을 쓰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고 그래서 옛날엔 선이 없는 무테 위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만약 웹툰처럼 선화를 위주로 해야 하는 장르를 희망하고 있다면 모르겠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저처럼 그냥 무테 위주의 그림을 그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쩌다 보니 선화 위주의 스타일을 연구하게 되었고 그걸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렇게 한 일 년 정도 지나니 선화가 참 많이 늘었더라고요. 결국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일로 하다 보면 정말 많이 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저는 일러스트 작업을 위주로 하다 보니 웹툰 같은 느낌의 선을 쓰는 것에 약하다고 느낍니다. 해칭이라든지 먹칠, 두께 조절도 아직 갈 길이 참 먼 것 같아요. 욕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다채롭게 공부를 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 아마 지금처럼 펜선 위주의 그림을 그리는 경우도 종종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떠드는 사이 끝난 오늘의 그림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 끝까지.